아멘 크게 하세요. 행한 주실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하셨어요.
아멘.
네, 여러분 막 살아있는 그 기도와 살아있는 찬양이 막 그 이 세움교회를 들썩들썩하게 합니다. 전도 사역만 여기에 불이 붙으면 엄청난 역사가 세움교회를 통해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 찬양 너무너무 은혜스러웠어요. 우리 박수 좀 합시다. 찬양이 막 뜨거웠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의 그, 에, 이 열기가, 전도를 갈망하는 그 열기가 막 와 닿아요. 할렐루야.
아멘.
와 닿습니다. 오늘 어, 이제 네 분이 어, 참석을 했어요. 이백삼십일 기. 몇 기요?
이백삼십일 기.
전도 저희가 집회를 계속 이제 코로나 전에는 어, 이 가족세트 전도 창시자인 박용수 목사님 교회에서 매주 수요일마다 했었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어, 수만 명을 이제 다 배출시키고 또 전도학교도 어, 실행하고 했었는데 코로나 때부터는 개인 교회 가서 저희가 직접 가서 하고 있습니다. 몇 기, 여기 몇 기라고요? 이백삼십일 기. 네, 이백삼십일 기입니다. 네, 이백삼십일 기. 오늘부터 이제 다음 한 달에 한 번씩 아, 이제 일단 전도 훈련을 확실하게 여러분 받고 그 다음에 한번, 그 다음에 여러분이 나가서 실제로 한번 해보는 실습까지 하도록 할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여러분이 다 전도자가 내 한 사람이 전도자가 되면 이 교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전도자 되고 싶지요?
아멘.
되고 싶어요?
네.
나도, 다 같이 나도.
나도 전도할 수 있다.
전도할 수 있다. 나도.
나도
전도. 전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해보자.
해봅시다.
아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다 같이 한번 해봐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일 분 동안 항상 여러분 일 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일 분을 꼭 넣어야 돼요. 일 분을. 일 분 동안. 그래야 그 사람이 아, 일 분이니까 한번 따라서 해봐야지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한번 해봅시다. 자, 일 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오른손 드세요. 먼저 영접기도 하고 시작합니다. 오늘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 수 있겠죠?
아멘.
짧지요?
아멘.
이 영접 기도를 삼십 번 하면 여러분 입이 열려요. 뭐가 열려요?
입이 열려요.
네, 여러분의 마음이 열리니까 입이 열려요. 삼백 번 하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될까? 찬양기도 잘했는데 지금 웃지만 마시고 대답해 보시오. 자, 어떻게 될까? 삼백 번 하면. 자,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전도는, 이 전도는, 가족세트 전도는 능력 전도예요. 말씀 전도예요. 할렐루야.
아멘.
말씀 전도, 능력 전도예요. 우리 에, 스텝 중에 새벽 전도왕이 있었어요. 새벽 전도왕이 날마다 새벽마다 전도하는 분인데 그분이 이 말씀을 받고 밤새도록 삼백 번을 했어요. 정말 삼백 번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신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도와주세요. 삼백 번을 바를 정자를 써가면서 밤새도록 했어요. 그런데 딱 삼백 번 하고 나니까 몇 시일까? 새벽 몇 시가 됐을까? 오, 너무 잘하시네. <laughs> 네 시 맞아. <laughs> 새벽 네 시가 돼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요. 그분이 그때부터 새벽 전도왕이 됐습니다. 할렐루야. 안 될 것 같죠? 새벽이 됩니다. 비 오는데 안 될 것 같죠? 비 오는 날 됩니다. 한국의 에, 삼천리 방방곡곡에 우리가 코로나 때도 쉬지 않고 다녔는데 지금은 이제 세계를 이 가족 세트 전도가 브랜드화 돼가지고 세계를 다 다니고 있어요. 이번에도 필리핀을 다녀왔는데 경찰청에 경찰, 에, 경찰들도 만나면 앞에서 저희 차가 가면 에, 앞에서 이렇게 호위하는 경찰차가 있잖아요. 막 체인지할 때 거기 서서 그분에게 에, 전도를 했어요. 영접기도를 하니까 따라서 하더라니까요. 너무 잘 따라. Dear my. 아, 그러니까 나는 어, 사랑의 주님. Dear my Lord. 여러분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세계인이잖아, 여러분. Dear my Lord.
Dear my Lord, I am a sinner.
I'm a sinner. 나는 죄인입니다. From now on,
From now on,
I believe and accept.
I believe and accept
Believe and accept. My Lord and Savior.
my Lord and Savior.
네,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Help. I help and guide me. 시작. I help and guide me.
I help me, guide me.
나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세요. 어떻게? To obey your words. 말씀에 복종하도록. To obey your words. 마-, 말씀에 온전히 이제부터 말씀에 복종하도록. And to enter your kingdom. 천국 갈 때까지, 천국 들어갈 때까지 나를 인도해 주세요. In Jesus' name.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I pray.
쉽죠? 쉽죠? 간단하게. 그래서 이들이 영접기도를 받고 박영수 목사님 축복기도를 받았어요. 중간에 큰 대로예요, 대로. 그랬는데 또 한 블럭 가가지고 이렇게 change하는 그 시간에 그분이 고백을 했다니까. 예수님 한 번도 믿지 않는 그분이 아, 아까 몸이 아프고 막 이렇게 찝찝하고 이랬는데 나섰다는 거예요. 안 아프다는 거예요. 그 한 옷 입고 저, 예, <laughs> 누군지는 그분 잘 모르지만은 축복기도를 받고 이렇게 뭔가 예수님 크리스찬 believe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면서 이랬는데 안 아프다는 거예요. 나섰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차에 있는 모든 분들이 박수로 영광 돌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능력전도예요. 영접기도 할 때 병이 떠나고, 영접기도 할 때 치유가 되고, 영접기도 할 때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할렐루야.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아멘.
일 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다시 한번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아멘.
Congratulations. You are saved. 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뭐 그분들에게 여러분도 마찬가지. Expect great things of God. 우리는요, 하나님을, 위대한 하나님을 시도합니다. 기다립니다. 기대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Attempt great things of God. 뭐예요? 우리는 그 위대한 하나님을 기대할 뿐만 아니라 시도합니다. 실험합니다. 나아갑니다. 말씀을 믿고 기대하, 여러분 전도에 대한 것을 기대하고 있죠? 이제 믿고 그 위대한 하나님을 시도해 보십시오. 할렐루야. 믿고 나아가 보십시오.
아멘.
큰 역사가 일어납니다. We want stand on the side of God we fight. 뭐예요? 나는 늘 주님 편에 서서 살렵니다. 일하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렵니다. 주님 편에 서서 일하고 공부하고 싸워 나갑니다. 나 자신과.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사는 여러분, 오늘부터 그렇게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어디 가든지 통해요. 가족세트 전도는 세계 어디 가든지 통한다니까요. 야, 이 한국에서뿐만이 아니라 간단해요. 어디 가든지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하고 나가면 능력전도예요. 가능해요. 저들이 받아들여요. 영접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여기는 좀 센 곳인가 봐.
아멘.
기도를 많이 했나 봐요.
아멘.
영적으로 센 곳인가 봐요. 처음부터 막 그냥 교육이 나가네. <laughs> 할렐루야. 네. 여기 저기 이거 하나 더 놔도 되죠?
예, 예, 그렇게 하세요.